안녕하세요. 팔로우미투어 가이드 문정입니다.
인정 가이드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저희가 무엇을 할 거죠?
오늘은 저희 츄러스 먹는 날이죠.
맞아요. 오늘은 저희가 츄러스를 먹으러 가도록 할 거고 세 군데 갈 겁니다. 바르셀로나에는 유명한 세 군데가 있어요. 이 세 군데를 저희가 오늘 소개를 시켜드릴 테니까요. 후에 바르셀로나 오시는 분들은 한번 참고해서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한번
가보시죠.
Go go!
Go go!
A few moments later.
자, 여기가 바로 바르셀로나에서 가장 유명한 츄러스 가게 츄레리아입니다. 도착을 했고요. 자, 우리 문정씨가 츄러스를 구매할 거예요.
Sí. 몇 개 원하세요?
두 봉지.
Dos churros con chocolate sin azúcar, por favor. Sí, dos churros.
여기 원래 한국어 시간표가 있었는데 요즘 한국 사람들이 안 와가지고 한국말을 지웠대요. 여기 원래 요쯤에 수요일은 쉽니다 이렇게 한국말로 적혀져 있었거든요. 그게 조금 많이 아쉽네요.
네, 저희는 지금 츄러스 두 세트 주문했고요. 한 세트에 이제 요만한 츄러스 6개, 그리고 chocolate caliente라고 해서 핫초코 따뜻한 거에서 요렇게가 기본 한 세트입니다. 한 세트당 3.40유로고요. 그래서 두 세트 6.80유로 이렇게 주문했습니다. 빨리 기대되네요. <laughs>
5 minutes later.
두 번째로 오려고 했었던 츄러스 맛집인데 문 닫았네요. 이게 여기가 시에스타가 있긴 한데 제가 보기에는 현재 코로나 때문에 열지 않고 문 닫은 것 같아요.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세 번째 가게로 가보도록 할게요.
A few moments later.
저희가 지금 마지막 이제 세 번째 츄레리아 츄러스 가게를 왔는데 지금 시에스타 시간이어가지고 몇 분 남았죠? 한 2분 정도 남았어요. 그래서 조금 그냥 대기하고 있다가 오픈하면 들어가서 바로 먹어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이 아시는 츄러스는 그런 롯데월드에 파는 그런 츄러스 모양이잖아요. 저희가 첫 번째 가게에서 먹은 거. 근데 저희가 여기서 먹는 거는 정말 스페인 전통식 츄러스입니다. 좀 이따가 제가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자, 이제 먹으러 가실까요?
5 minutes later.
자, 이렇게 저희가 오늘은 츄러스들을 조금 맛봤는데요. 안타까운 점은 저희가 세 개의 가게를 추천드리려고 했었어요. 근데 두 번째 가게가 문을 닫아가지고 첫 번째랑 세 번째 가게만 다녀왔습니다. 다시 한번 이제 뭐 바르셀로나 놀러 오신다 또는 이제 뭐 원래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은요, 여기 첫 번째랑 세 번째 둘 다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까지 영상을 찍어봤고요. 다음에는 조금 더 좋은 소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 Adiós!
Adiós!